자, 이번 순서는 우리 경남도민 여러분들의 고민을 같이 한번 살펴보는 현장 국민 공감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고민을 함께 또 나눠주고 해결해 주실 분입니다. 고정항 변호사께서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예.
네.
자, 오늘은 또 어떤 우리 고민이 와 있는지 그 사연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해시에 거주하는 이가명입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명의 도용으로 사기를 당하셨는데 너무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사연을 남깁니다. 아버지의 친구분이 부동산 이사 자리를 준다고 해서 덜컥 믿고 일을 하셨는데 알고 보니 아버지의 명의를 이용해서 부동산을 사고 판 후에 차액을 챙기고 세금은 고스란히 아버지가 떠안게 됐습니다. 현재 세무서에서는 전 재산인 집을 압류해서 경매에 붙이겠다고 합니다. 세금액은 3천만 원인데 1천만 원은 대출을 받아갖고 2천만 원은 매달 상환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돈을 더 내지 않으면 집을 경매에 넘기겠다고 합니다. 전 재산인 우리 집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겁니까? 야, 이거 참, 이 뭐 답답한 사연입니다. 그러니까 뭐 아버지의 명의가 지금 도용된 상태인데 이럴 경우에도 세금을 이렇게 낼 수밖에 없는지 이거 물어오셨습니다.
예. 네. 일단은 그 아버지의 명의가 도용된 것이 맞다면, 즉 아버지의 어떤 의사 관계없이 자기도 모르게 그 친구분이 아버지의 명의를 도용해서 이런 부동산을 처분했다고 한다면 이 경우에 실질적으로 그 세금을 부담해야 될 사람은 친구분이 되잖아요. 예. 세법상의 큰 원칙 중에 하나가 실질 과세 원칙입니다. 형식적인 과세가 아니라요. 그 실질을 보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경우에 실질적으로는 그 친구분이 부동산 거래를 해서 그 돈을 편취한 것이 맞다면 당연하게 세무서에서는 아버지가 아니라 친구분에게 과세를 해야 되고요. 근데 현재에서는 그것을 입증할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따라서 친구분, 아버지께서는 그 친구분을 사문서 위조라든지 뭐 사기죄라든지 이런 것들을 형사고소를 하셔가지고 경찰에서 그러한 사실들을 인정받는다면 당연하게 이제 그 세무의 부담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아버지가 이 그 이름 좀 빌려주이소, 내 이름 좀 쓸랍니다 하고 그걸 빌려줬단 말입니다.
예. 네.
허락을 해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만약에.
허락을 해줬다면 원칙적으로는 책임을 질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이고요. 그렇다면은 그 세금 상당액에 대한 피해를 입으셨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세금 상당액의 금액을 그 친구분에게 뭐 민사적으로는 소송을 한다든지 또 추가적으로 그렇게 했을 경우에 그 차액이라든지 세금을 보전해 주겠다는 약속을 했다면 그 약속을 어긴 것이잖아요. 그럼 그 친구분을 사기죄로 형사적으로 고소한다든지 뭐 이러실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지금 이런 상황 같은 경우에는 요 사연을 주신 아버지의 지인 되시는 분, 요 분은 지금 어디 꼭꼭 숨어가 있을 겁니다. 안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예.
이럴 경우에 요거 좀 잡아달라고 경찰에 뭐 수사 의뢰라든지 이런 거 가능합니까?
예, 그래서 정식적으로 경찰서에 형사 고소장을 접수하시게 되시면 경찰이 이제 사건을 조사를 할 거잖아요. 그런 과정 중에서 친구분이 뭐 사문서 위조 또는 어떤 사기죄 등으로 인해서 조사를 받아야 된다고 판단한다면 경찰이 소재 탐지를 할 것이고, 그 경우 계속해서 소재를 알 수가 없다라고 한다면 뭐 지명수배라든지 아니면 출국금지 등을 통해서 경찰이 적극적인 검거를 할 것입니다.
네, 다 그런 방법들이 있다 이런 말씀이신데, 자, 지금 이 보면 이 뭡니까, 명의 도용에다가 사기, 요 사기죄가 성립이 된다.
네.
만약 요랬을 경우에 어떤 처벌을 받게 되는 겁니까?
예, 예. 예, 그 명의를 도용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아버지의 동의 없이 부동산 매매 계약서를 작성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팔았을 거잖아요. 그러면 그것이 사문서 위조에 해당합니다. 그 사문서 위조죄를 지었다면 그것은 이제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의 벌금에 처해지게 되고요. 아버지에게 일정한 부분을 뭐 지급하기로 했다든지 아니면은 세금을 보전해 주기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제 그냥 돈을 가지고 가셨다든지 하면 형법상 사기죄에 해당할 수 있거든요. 그 경우에는 이제 10년 이하의 징역이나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 등의 어떤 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뭐 요즘 주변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또 흔히 듣는 얘기 가운데 하나가 부동산 사기입니다.
예, 예,
부동산 사기. 예, 뭡니까? 뭐 퇴직금 전체 다 넣었는데 뭐 다 날라갔느니 뭐 이런 경우 종종 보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예, 예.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예방입니다. 예방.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요즘 그 부동산 어떤 그 중개소에서 뭐 강의를 하면서 수강생으로 모집해서 부동산을 사게 한다든지 이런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수강생이나 아니면 그 고용을 가장해가지고 실질적인 매수인을 이제 모집한다는 경우인데 그런 경우를 비롯해가지고 여러 군데 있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부동산 거래를 하든지 어떤 것을 할 때 기본적으로 어떤 서류를 작성하잖아요. 그러면서 인감도장이라든지 인감증명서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이러한 목적에 쓸 테니까 인감도장이나 인감증명서를 달라고 하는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것을 이제 받는 사람이 그런 목적에 쓰면 좋은데 안 쓸 수가 있잖아요. 즉 나 몰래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팔아버린다든지 또는 나 몰래 1억 원짜리 차용증에 인감도장을 찍고 인감증명서를 첨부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인감도장이나 인감증명서, 도장 같은 것들을 맡기면 안 된다. 예, 내가 반드시 그 문서를 확인하고 도장을 찍고 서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걸 꼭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야, 그 뭐 도장을 찍는다든지 이럴 때는 반드시 그 문서 내용을 확인을 하고 도장을 찍어야지, 뭐 믿는다고 덜렁 줬다가는 큰일 난다 이 말씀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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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데 쓰면은 그에 대한 책임을 우리가 져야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이죠.
예,
그리고 예를 들면은 뭐 백지로 된 종이에다가 일단 여기에다 서명을 해보세요.
예, 예,
그럼 여기에다가 뭐 다른 것들을 써가지고 할게요. 라고 했을 때 거기에 우리가 서명을 했는데 예를 들면 뭐 1,000만 원을 빌리기로 했는데 서명을 했는데 백지였지 않습니까? 나중에 1억 원이 들어가 있으면 원칙적으로는 1억 원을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예.
물론 그것이 위조됐다는 걸 우리가 입증을 해야 되긴 하지만 그것을 입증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실질적으로 그 문서나 또는 내용을 확인하고 서명 또는 도장을 찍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우리 주변에서 방금 말씀하신 이런 일이 정말 허다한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뭐 백지에다가 우리 이름 하나씩 내 뭐 이거 좀 쓰니까 그냥 네 사인만 해주면 된다.
예, 많이 있습니다. 예. 예.
돌아 했는데 앞에 내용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사인해가 떡 줬는데 변호사님 말씀대로 내용은 전혀 다른 걸 내가 덧붙여가지고 해버리면 당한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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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설사 그런 일이 있다 하더라도 반드시 그걸 감수하면 안 되고요. 적극적으로 소송이라든지 형사고소를 통해서 또 그걸 바로 잡아야 되겠죠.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이 사건에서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조세 그 부과가 되었잖아요.
예.
그런 걸 가만히 계시면 안 되고 즉각적으로 조세 부과 처분의 이의를 제기하시면서 이 부분을 다퉜어야 되겠죠. 근데 지금 현재 질문자님께서는 1,000만 원을 벌써 납부하셨는데 이런 경우에는 먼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형사고소 등을 통해서 사실을 바로 잡으신 다음에 다시 이제 이의를 하시고요. 원칙적으로는 부과를 받게 되면 이에 대해서 일단 이의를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정해진 기간 내에 이의를 하시거나 아니면 소송을 하셔야 되거든요. 이런 것들을 이제 주의하시고 현실적으로 그런 일 예방하되 예방이 안 됐을 경우에는 반드시 사후에라도 그것을 바로잡는 소송이라든지 이의나 형사고소를 반드시 하셔야 된다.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만히 있다고 해가지고 구제가 되지 않는다. 구제를 위해서는 스스로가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이고, 오늘 여러 가지 도움 말씀 상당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